저 너무 웃겨. 아 배
아니, 빗물을 어디다 대 사용하는데? 그게 더
그니까.
야, 저러면은 비 다 맞겠다.
쓸데가 없어.
어 그러네.
그니까.
저거 그냥 바람 불어서 우산 뒤집히는 순간 끝 아니야?
우산을 왜 들고 다니지?
그니까. 아 너무 웃기네. 아 배 아파.
이거는 쓸만해. 이건 진짜
맞아.
맞아.
쓸데없는 거지.
쓸데없는 걸 뽑는 거지.
어, 쓸데없는 거.
진짜.
<laughs>
와,
<laughs>
아, 넥타이 우산 너무 그건데. 너무 무거울 것 같아.
아니 안약용은 진짜 좋은데?
무거울 것 같은데, 진짜?
아니 안약용 좋은데?
그러니까 안약 못 넣는 사람들 저거 쓰고 안약 넣으면 딱 좋겠는데.
넥타이 우산은 좀 저거 너무 무거울 것 같아 목이. 목이 무거워 가지고.
이거 무거울 것 같아. 이거는 좋은데, 진짜로?
근데 딱 가면 근데 저거 진짜 좋은데?
저게 좋다고?
왜 딱 근데 저거 안경 쓴 거 아니야? 안경 쓴
나는 안약을 못 들고 내가 이렇게.
근데 저게 안경을 안약 안 넣을 때도 쓰고 있어야 되냐가 문제인데.
근데 저거 그 눈 아 저 눈만 찌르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겠지. 그건 아니겠지.
그건 아니겠지?
근데 안약이
아니라면 나는 안약 넣으면 안경이 더 나아.
너무 거북목올 것 같아.
근데 좀 불편할 수도 있는 게 눈을 못 벌려 가지고 좀 불편할 수
아니, 안약을 하루에 얼마나 넣는다고 저걸 계속 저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저거 얼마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등 찧었다. 아이고. 안약 얼마나 편해.
넥타이 우산이지.
우산은 좀. 그놈의 우산.
사방팔방
<laughs> 아 저거 뭐야? <laughs> 저 오른쪽 봐. 오른쪽 저 표정. <laughs> 아 저거 뭔데?
아, 개웃기네.
<laughs> 아이 저거 뭔데?
저거 애기들 머리 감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헤어캡 아니야? 그냥 헤어캡 아니야? 이거 목욕할 때 그냥 헤어캡.
그러니까 애기들 머리 감는 거 같은데.
아니 근데 저거 할 바엔 그냥 머리를 묶는 게 낫지 않아?
아니 근데 저거 그니까. 아니 머리 흘러내린 저거 있잖아.
그니까.
저거 입 내가 보기엔 입 크게 벌리면은 저거 부러질 것 같아. 입 저거 떨어
아니, 사방팔방 카메라 저거 카메라 필름 카메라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아니
필름, 필름 다 쓰면 못 써.
필름 갈아야지.
양동.
필름 갈아야지.
와,
되게
필름 8개 필요해.
필름값이 8배로 드는 기적.
<laughs> 아 개웃기네. 뭐야 되게 웃기다.
이거는, 근데 이게 더 쓸데없는 것 같은데.
그니까. 저거는 머리 묶는 게 낫지. 저거 떨어지면 어떡해 또.
맞아.
이거 라면 떨어진다. 이게 뭐야?
저럴 바에 하나씩 다 치겠다 그냥. 뭐야 저거.
그니까.
<laughs> 아 저거 뭔데? <laughs> 저거 뭔데?
가락신 구두?
아 그 저건 차라리 나을 것 같긴 한데. 키 좀 올려주는.
가락신 구두가 더 필요가 없어 보여.
아니, 이건 왜 만든 거야? 키보드 눌러주는
아니, 키보드를 눌러주는 게 못 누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그니까.
아니, 그럼 이걸 뭘로 잡아? 못 누르는 사람이 이걸 뭘로 잡아?
그거 맞은데.
차라리 음성 인식해 가지고 하는 게 낫겠다.
그거 맞.
야, 저 컴퓨터 안 보이냐?
어.
저 윈도우 몇이야? <laughs>
윈도우 98, 윈도우 98.
<laughs> 어 뭐야. 이거 2 아니야 2? 저거 2.
아, 개웃기네.
개웃기네. 저 뭐야. 너무 옛날인데.
아니, 이건 있으나 없으나 그냥 구두로 신고 다니면 되는 거야.
근데 키보드는 진짜 쓸모가 없는데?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저거.
아니, 뭘 누르고 있는 거야? 컨트롤이랑 윈도우, Alt랑.
컨트롤 Alt 하고 숫자키 하나 누르고 있는 거.
와, 와, 신발용 우산 뭐냐.
신발용 저거 뭐야? 아니 솔직히 맞는 거리는 되게 편할 것 같거든? 근데 신발용 우산 저거 잘못하다가 저 찔리면 어떡해? 저 끝에.
저건 그냥 걸어 다니는 무기야.
그니까.
무기래.
<laughs>
아, 저거 내가 긁힐 것 같아.
마음에 든다고?
내.
맞아.
내 저 그 앞에
저 정강이 존나 긁힐 것 같은데. <laughs>
체리 사치래.
저거 너무 아플 것 같아.
체리 사치래, 사치.
<laughs> 맞아, 맞아. 사실 진짜. 저렇게 할 바에는
아, 이건 어디든 쓰지.
맞는 거리는 누군가 쓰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래, 그래.
아 맞아. 약간 그 되게 작업 많이 하는 그런 분들.
어, 이건 차라리 난 버스커 나은 것 같아.
야, 나 망원경 안경 쓰고 뮤지컬 보러 갈래.
버터풀 괜찮다.
버터플 나쁘지 않은데.
버터풀은 괜찮다. 버터는 괜찮아.
약간 살짝씩 불에 데펴가지고 이렇게 슥슥 발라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망원경 안경 못 쓸
아니, 버터는 이게 나이프가 필요 없지. 버터 바르는 나이프가.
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아니
저렇게 있으면.
그 버터 나이프 설거지하기도 개귀찮은데.
아니
<laughs>
그니까. 그거 하나 먹으려고 하는
어, 이건 정말 좋은 발명품인 것 같아.
아니
이거 완전 좋은 거야.
망원경 안경 완전 시선 집중이잖아 저거.
이거,
아, 저거 너무 쪽팔려.
야, 저건 뮤지컬 보러 갈 때나 써야겠다.
벗기고 다닐 것 같아.
저 콘서트 뮤지컬 보러 갔다 가야 된다 이거.
아니, 이거 사시 만드는 안경 아니야?
아니, 저거 한 발자국 내딛고 이렇게 멀리 이렇게 본 다음에 다시 한 발자국 내딛고.
이건, 아니, 이거 한쪽은 뒤를 보고 한쪽은 앞을 보고. 이게 어떻게,
아 저거 뭐
아, 저거 그거네. 그 거울로 해가지고 옆에 볼 수 있는 거. 누워서 앞에 볼 수 있는 그 용도 같은데?
와, 씨. 이걸 누가 써?
<laughs>
아 그니까.
카메라 머리띠에 착용하는 목. 어, 이건 괜찮은 거 아니야?
헐! 개꿀일 것 같은데?
모기장은 좀 좋은 듯. 아니, 근데 모기장을 모기 이렇게 눌러가지고 쏘면 어떡하지?
근데 저거 좀 무서운 거 아니야 저거? <laughs> 별것이 걱정이다 진짜.
그런가?
아니, 이렇게 뭐라 해야 돼.
카메라 머리띠는
나와 있는 부분만 이렇게 감싸는 게 괜찮은 거 아니야?
아 근데 두 개 다 나쁘지 않은데? 카메라 머리띠 저거 나쁘지 않잖아.
아니,
나 저런 거
아니, 이게 왜
카메라는 근데,
있으면 좋겠다고
저게
괜찮아?
생각한 적 있어.
단점이 필름이야.
아니, 난 근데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카메라 머리띠랑 카메라 손으로 들고 찍는 거랑 뭐가 다른데?
아니, 카메라 머리띠에 하고 찍으면은 어떻게 알아?
파리파리 안 해서 그치.
찍는, 보고 찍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모기장은 나쁘지 않다 저거 착용하는 모기장.
나
<laughs>
카메라가 더 쓸모가 없어.
모기장 저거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 많이 했어.
야, 카메라 쓸모없다, 진짜 저거.
그니까 굳이 내 방에다 모기장 안 걸어도 되잖아.
근데 애초에 모기장
<laughs> 사다리가 필요한 요즘
<laughs>
만
만석에서 만들 수 있어.
아,
<laughs> 어.
아.
<laughs> 아 저게 뭐야?
아, 진짜 이렇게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완전 여기만 닿으면 되니까 저 사이에다가 앉는 거야, 지금?
아니, 그러면 옆에 사람 없어지면 그냥 떨어지는 거네.
너무 민폐 아니야?
아니 저럴 바에는 차라리 저럴 바에 차라리 그 막 바닥에 앉는 게 낫겠다.
그럼 거기 앉으면 되지.
아니, 저 근데 개민폐잖아.
뭐야 저거.
그냥 무릎에 앉는 거랑 뭐가 달라?
그니까. 아니, 저 사람 봐. 다리 모양부터 불편해 보여. 옆에 있는 사람.
아니, 이거 하체힘 기르기 스쿼트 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아니 차라리 저럴 바에는 저 그 맨 끝에 있지.
리얼 스커트다 이거는.
저 여자 옆에다가 차라리 하나 더 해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아니, 그리고 저게 지지대가 일자인데 안 쓰러지나?
깨끗하면 어떻게 돼?
그니까 옆에서 이렇게 쭉 눌러줘야 돼.
<laughs> 옆, 옆 사람
그 다리로
지하철 멈출
무릎에 앉으면 어떡해.
옆 사람.
때 끼익 해가지고 옆으로 쓰러지면 맞아. 와당탕 아닌가?
근데 이것도 어이가 없어.
아 진짜
저거는 스텝 꼬이면 바로 넘어진다고. <laughs>
저건 신발이 아니라 그냥 사다리잖아.
리얼 이거 키다리 아저씨 신발인데. 근데 뭐가 더 쓸데없는 것 같아?
저게 뭐야.
나는 이게 더 쓸데없는 것 같아.
난 민폐인 게 더 짜증나.
응, 그게 의자가 더 쓸데없는 것 같아.
진짜 왜 만들었냐 저런 거.
맞네, 너무 같아. <laughs> 이거 그냥 가용도 크게 만든 거네.
<laughs> 아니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아,
음료수 거치대 봐봐.
무겁겠다.
저거 뭐야 저거. 옆에다 걸어 놓는 거야?
근데 거치대 괜찮아 보이는데?
오, 이거 괜찮은데?
거치대 괜찮아 보이는데?
편해 보인다.
이거 진짜 괜찮아 보이는데.
안 쏟아지고 약간 그 뭐지? 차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거.
<laughs> 아니, 근데.
어, 그냥 그 관광버스에 있는
응, 그런 것
어, 맞아, 맞아.
떼갖고 그건 거 같아.
같다.
맞아, 맞아. 딱 그 느낌이야. 약간 그 뭐지? 가방 거는 느낌?
농기계는 너무 무거워 보여.
그니까.
친환경 공기용기.
<laughs> 저거 뭔데?
<laughs>
<laughs> 선풍기 젓가락. 아 저거 차가워지겠다 저거.
아니, 근데 공기호흡기 좀 에바다.
아 눈물 나와.
저거 어떡해.
선풍기 젓가락 개꿀인데?
그러니까 이거 식물 죽겠다, 그냥.
아 저거 그니까.
식물이 죽겠다.
아니 선풍기 젓가락은 저거는
아, 이건 괜찮아.
그건 괜찮아.
이거.
와,
뜨거우면 나쁘지 않은데.
저 친환경,
근데 면이 날린다.
아, 근데 저 공기호흡기는 <laughs> 질식사할 것 같은데.
그니까.
부족으로 산소 부족으로 내가 보기엔 죽는다 저거.
아니, 이게 어이가 없네, 진짜로.
아니, 어떻게 저런 발상을 할 수가.
대단하다 저거.
알람 헤드셋.
<laughs>
휴대용 횡단보도.
네. 네. 아니야 잘 때 하고 자면 좋을 것 같은데.
휴대용 횡단보도 미쳤나봐, 진짜.
<laughs> 잘 때 하고 자면은 일어나면
자기가 깔아놓고 걸어간 다음에 저걸 다시 이렇게 돌돌 말면서 걸어가야 되는 거야?
그치. 자기가 깔아놓고 가면은 무단횡단이 아닌 거지.
와.
와, 와, 진짜 또라이인가 봐.
미쳤나봐.
횡단보도.
아, 횡단보도 진짜 쓸데없다.
저 뭔데? 저럴 거면은 왜 지켜 저거를.
저거 심지어 앞에 3mm 깔아주고 있잖아.
어, 깜짝이야.
어, 징그러. 아, 깜짝이야. 이건 괜찮지.
응.
이건 왜 필요한 거야?
손 잘릴까 봐.
그러니까 손으로
손 빌까봐?
손 다칠까 봐.
했을 때 못.
아니 저게 차라리 더 징그러운데? 저거 보소 진짜.
저거 자르면 어떡해.
그 저거 자르면 진짜 좀 그런데.
어, 아, 안 잘리는 그런 거겠지. 잘.
칼로 안 잘리는 게 많이 있을까?
아, 근데 이렇게 주방도구 이렇게 앞에 걸면은 너무
좀 무서워.
요리를 어떻게 해?
무거울 것 같은데?
맞아, 불편할 것 같아.
음. 차라리 이게 낫다.
그래도 아, 나는 저게 나은데 앞치마가.
난 차라리 손이다.
나도 손이 차라리 나.
나 칼질 못하거든.
난 차라리 앞치마가 나.
나도 앞치마.
그 앞에, 나 여기 앞에 강판 있는 게 너무 무서워.
<laughs> 맞아. 강판 개무서움.
<laughs> 개 무서워, 진짜.
뭐야 저거. 난 저 아줌마 얼굴이 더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야, 저 손 봐, 네일 아트까지 해줬잖아. 얼마나 이뻐. <laughs>
어,
<laughs> 네일 아트래 진짜. 저 네일 아트래.
네일 아트에서 더 무서워.
저 네일 아트 부러지면 어떡해. 막 저거 보라색 핏물 나와가지고.
으,
오, 무서워.
근데 눌러버리는 거 봐.
<laughs> 시간도 너무 웃겨.
아, 시간 제한 너무 웃기다 진짜.
와, 책상 봐. 이렇게 하고 다녀.
저거 엿장수 아니야, 엿장수?
<laughs> 그니까.
어.
이거 공부에 진짜
이게 어떻게 공부가 돼.
아니, 근데 저거 매니큐어 제대로 안 발릴 것 같아.
<laughs>
맞아.
진짜로.
사람마다 손 모양이 다 다른데.
아, 마치 너무.
맞아, 손 길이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니까.
개웃기네. 자, 좌표가 그려져 있는 티셔츠 대 바지가 붙지 않는 유튜브.
왜, 그려진 티셔츠는 왜 필요한 거야?
저 왜 필요해 저게?
아니, 좌표가 왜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오목 두는 거지, 저기다.
저 바지가 젖지 않은 튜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저 신문 읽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이거, 아니, 아니, 이러고 회사 갈 일이 어딨냐고.
저러고 한강을 이제 가는 거야?
아니, 최근에 그 비 많이 와서 홍수 났잖아. 그럴 때 가는 거지. <laughs>
아, 좋은데 이 시대에 딱 필요한 거야 저거.
개웃기네. 이 시대에 필요하대, 씨.
이건 근데 진짜 쓸데가 없어.
저건 뭔데? 뭔지 모르겠네.
휴지 모자대, 졸음 방지 지지대. 어, 이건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와, 대박. 턱에 걸치고 자는
아, 턱이 이렇게
아, 턱에.
거지.
저거 아, 웃기네. 저거 뭐야?
야, 이거는 그냥 웃긴데? 휴지 모자
아,
이거 진짜 저거 쓰고 다니기 쪽팔린다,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약간 막 조산 비염인가 이 소리 들을 것 같은데. 들어가서 계속 하다가.
요즘에 쓰지도 못해.
맞아.
그니까. 아, 진짜 개웃기네.
자, 손가락 칫솔 대
아, 손가락 뭔데?
만년수건
저 손가락
넥타이 좋아
넥타이.
칫솔
보여. 넥타이 좋아 보여.
아, 넥타이는 좋은데?
애기나 애완동물 할 때 쓰는 거잖아.
음.
양치시킬 때.
어,
근데 우리가 쓰기엔 좀.
그니까 아니 손가락 넣어가지고 아 이건 좀 이렇게 손가락 움직이는 거.
손가락 놓고 하다가 구역질 날 것 같아.
근데 수건 넥타이 좋아 보여.
아니 봐봐, 그 위 할 때 있잖아. 윗니 할 때 손가락 꺾어야 돼 이거 손목.
저 고무 재질의 저런 냄새가 난 싫어.
어, 못해, 이거. 난 저런 게 입에 들어오는 게 싫어. 고무재질.
저거 냄새 너무 구려. 역해.
넥타이 약간 킹스맨 같다.
아, 횡단보도 진짜 쓸데없어.
이거는 횡단보도지.
횡단보도지. 횡단보도 뭔데?
횡단보도지.
길을 개척하네 저거.
아, 횡단보도가 1등 할 것 같은데.
아.
아, 이건 넥타이 우산 아닙니까?
<laughs> 우산인 듯.
어, 넥타이상 같아.
목 존나 아플 것 같아 저거.
이건
아,
맞는, <laughs>
의자.
이거는 의자지.
난 의자.
의자지.
난 의자.
의자 개 쓸데없는데?
아니, 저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걸까?
이건 망원경.
아, 이거는 밴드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건 망원경이지.
밴드.
망원경이지.
망원경 어디다 쓰는데?
맞아.
아니.
아니, 밴드 저거는 그냥 쓸데가 없어.
게다가,
아니지, 그래도 머리카락을 저렇게 막기라도 하잖아.
아니, 저건 뭔데?
망원경이 정말 쓰면 그냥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맞아. 만약에 머리끈도 없고 헤어밴드도 없어.
아.
그러면은 <laughs> 저거를,
아니, 머리끈도 없고 헤어밴드도 없는데 저게 왜 있냐.
그래, 잠깐 쓰는 거지. 라면 먹을 때 한번.
어?
머리끈도 없고 헤어밴드도 없고 머리띠도 없는데 저게 왜 있냐고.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혹시 알아?
아니지, 이제 다 친구들 빌려주고 없어. 근데 집에 마침 사놓은 저게 있는 거지.
내 걸 내가 안 쓰고 애들 다 놔주고 나 어떤 걸 쓰고.
그럴 수도 있다, 이거지.
그게 더
아주 이타적인 아이.
이르기 망원경 환경으로 뮤지컬 보러 간다며.
아니야. 야, 심지어 저거 하나는 잠망경이야.
뮤지컬 볼 때 말고
<laughs> 한쪽은.
그러니까.
뒷좌석 봐서 뭐 할 건데.
외노가 안 맞네.
진짜 개웃기네.
왜 이렇게 웃기냐 저거.
이건 왼쪽이라고 봅니다.
이건 망원경이지.
아니, 이게 떨어져서 라면이 들어갈 것 같아. 이게 수프가 떨어져서
에이, 꽉 껴야지, 꽉 껴야지.
그게 되냐고.
저거 망원경 안 그래도 손으로 안 잡으면 앞으로 주룩주룩 흘러들을 것 같은데, 뭘.
시간제로 매니큐어. 다음 매니큐어.
어, 그게 더 쓸모가 없.
아니, 매니큐어를 누가 이렇게 발라?
난 봉이도 쓸모없어.
이거 근데 청소하기도 진짜 힘들겠다.
키보드 아니야, 키보드?
이건 키보드가 너무 쓸데가 없어.
난 매니큐어가 더.
입력하는 게 더 빨리.
난 둘 다 별론데,
아니, 이걸 사서 다른 걸로 쓸 것 같아. 매니큐어 말고
글씨 쓰는 거 어때?
이거 등
<laughs>
이걸로?
긁는 거 하는 거 아니야? 등 긁는 거?
등 긁는 거?
쓰는 거래, 씨.
<laughs> 왜 가네. 신빙성 있는데.
근데 저거 조절도 못해. 저거 펌프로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매니큐어.
그럼 저
내가 보기엔 한 3개월
이거
매니큐어요.
실패한다.
매니큐어.
매니큐어야?
어.
아.
<laughs> 나는 공기업기.
이거 공기용기.
아, 존나 웃겨, 이거 진짜로.
이거 공기용기 1등 할 것 같은데.
귀여워. 귀여워 진짜.
진짜 쓸데없다.
진짜 쓸데없다.
이거는 티셔츠 아닌가?
이건 휴지.
티셔츠가 진짜 쓸데가 없는데.
아니, 티셔츠는 그냥 입고 다니면 되는데 휴지는 너무 쪽팔려.
근데 이건 진짜 솔직히 이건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아니, 휴지 너무 쪽팔려.
이거는 디자인이라고 못 봐.
너무 쪽팔려, 휴지.
이건 디자인이라고 못 봐.
너무 쪽팔려. <laughs>
이거? <laughs> 이거는 우산.
빗무산.
난 우산.
어, 빗물.
우산이지.
개어이없네. 그냥.
의자, 의자. <laughs>
의자는 민폐야.
의자 진짜 어이없다.
맞아. 개민폐야. 아, 아,
<laughs> 횡단보도.
횡단보도 같은 거야, 횡단보도.
아. 아니, 근데 이게, 나 우산인 것 같았는데.
어!
아.
나도 우산인 것 같았는데.
왜냐면 횡단보도는
아, 진짜?
어,
살짝의 기분이니까 멋이라도 될 수 있는데, 그 우산은 돈은 다 맞고, 기분도 안 좋은데, 빗물 자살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아니, 어쨌든 저거는 물이라도 채울 수 있잖아.
그 물을 못 쓰잖아, 이제.
맞아. 어디다 쓸 거야, 물.
아니, 뭐, 그냥 하단에 물을라도 주더가 <laughs> 내가 그거를 세수는 못해도.
어우, 산소비. <laughs> 세수는 못 해. 아니지. 그거를 쓰고 있는 동안 이미 나는 샤워를 했어.
아니, 그리고 그 우산이 일단 우산으로서의 역할을 못해.
그게, 아니, 그 횡단보도도 횡단보도 역할을 못해.
그래, 이미 난 샤워를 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기분을 내는 거지, 기분을.
아니, 우산은 그냥 들고 다니는
누가 앞에서 그걸 깔아주는
하려고 해.
깔때기인 거지.
뭘 기분을 내려고 횡단보도로 가. <laughs>
약간 집 앞에다가 횡단보도 깔아놓고.
좀 주변 사람들에게 재미를 줄 순 있잖아.
그래.
아, 개웃기네.
아, 근데 그렇게 따지니까 우산도 재밌긴 하겠다. 내가 비 맞는 거 보면서 웃을 <laughs> 주변 사람.
그건 쪽팔린 거지. <laughs> 횡단보도도 쪽팔려.
아니지. 그 우산을 쓰려면은 비가 와야 되는데, 그날 그러고 다니는 건 그냥 등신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등신이라뇨.
그리고 1년에 비가 얼마나 오겠어, 와도.
맞아.
그래, 횡단보도나 365일 들고
아이씨, 웃기네, 진짜로.
아, 너무 웃기네. 아, 이건 둘 다 너무 쓸데가 없는데 공개 웃긴 것 같다.
공교우기.
에. 아, 이거
아,
이거는 매니큐어가 필요가 없다.
이거는 매니큐어지.
어, 매니큐어.
와.
아, 이거 결승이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아니, 이거 두 개 다 약간, 이거 그 트레이싱으로 쓰면 이제 개웃길 것 같아.
의자, 난 의자. 인정. 아, 이거 트레이식으로 딱 좋다, 진짜.
아, 심지어 앞에 펼쳐주는 사람 있다고. <laughs>
그니까, 그게 너무 웃기다고.
아, 개웃겨. 이거 휴대용 횡단보도가 더한 것 같은데, 나는.
아니야, 나 의자.
난 의자, 의자.
나도 의자.
횡단보도는 뭔가 교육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네.
어, 그러네.
아, 이걸 이렇게 생각해?
어, 똑똑하다.
진짜 이렇게.
생각을 못했어.
그러네. 공교웃기.
진짜
아, 이건 공기 없지.
공교웃기.
이건 공기 없지.
멍청이 대결 아니야, 이 정도. <laughs>
<laughs>
이거는, 이거 킹기 없게 못 참지. 저거 화분 들고 다녀야 되잖아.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이건 공기 없기지.
아, 아, 존나 웃기네.
아, 존나 재밌었다, 이거.
아, 진짜. 1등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처음부터 너무
<laughs> 건드려도 넘어질 것 같아, 무엇보다.
존나 필요 없어.
아, 처음부터 개웃겼단 말이야, 진짜로.
아니, 신발 빗자루는 뭐야?
아, 진짜 개웃기네.
너무
아, 횡단보도가 1등이야.
아,
이건 뭐야?
뭐야?
횡단보도 1등 했네.
이거 우리 안 나왔어.
아,
정말
<laughs>
<laughs>
아, 존나.
아,
아, 배 존나 아프다.
아 너무 아, 너무 행복한데? 아, 너무 재밌다 진짜로.
아, 우리 되게 다 대중의 픽이랑 그래도 비슷하게 잘 골랐다.
뭐야, 나 왜 이거 휠이 안 돌아가?
아니 아, 너무 웃기다.
아, 진짜 너무 웃겼어, 오늘 토크쇼 내내. 아,
아,
아 아 진짜로 눈물 나올 것 같아
아,
배 존나 아파.
진짜.
신발 밑으로.
이것도 있네. 아, 매너손.
어머, 어머.
와, 이러고 이쑤시개 빼놓은 거야.
이게 왜 아,
와.
그냥 반대손으로 가리는 게 낫겠다.
맞아, 맞아. 저 뭐야.
야, 정신 못 잡고 쓰러질 것 같아.
야, 나 진심 눈물 나.
아, 진짜 개웃기다.
아니, 버터플리 순위가 왜 이렇게 높아?
비주얼, 비주얼 쇼크야, 저거, 씨.
아, 진짜 개웃기다.
아 저 너무
아, 배 아파 뒤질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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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빗자루 개웃기다, 진짜.
아.
아, 진짜, 그거 비주얼이 너무, 너무 발레하는 것 같아, 우아하게.
<laughs> 아니 저럴 바에 그냥 앉아서 하지 뭐야 저게. 아 저거 봐.
아, 진짜 개웃기다.
진짜 효율성 개구리일 것 같아.
아, 개구려 진짜로.
아, 저거 왜 만드는 거야.
아, 아, 배 아프다.
아, 너무 많이 웃겼다 진짜.
아, 아, 진짜 배
아, 배 아프다, 진짜로.
진짜 미친 것 같아, 와.
아파.
아, 아, 너무 배 아프다.
아.
아, 진짜 배 아파 죽을 것 같아.